구독! 누나, 왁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? 왁싱하면 되게 좋아. 아, 근데 약간 그건 안 좋다. 친구들이 놀려. 삼계탕이라고. 왁싱하면 안 아파요? 그런데 되게 아파요. 근데 이것도 내가 듣기로는 나는 아직 그 경지까지는 도달하지 못했는데 이걸 꾸준히 받다 보면은 어느 순간 진짜 그냥 느낌도 안 올 때가 있대. 왁싱 받으면서 뭐 책 읽거나 그런 경지까지 도달을 하는데 이거를 계속 지속해서 받다 보면 난 아직 그 경지까지 오르지를 못했어. 한 몇백 번 받아야 되나 봐. 근데 내가 알기론 남자가 훨씬 아플걸? 나도 되게 아프거든요? 근데 남자가 더 이 모근이 세가지고 남자가 받으면 여자의 고통의 몇 배라고 했어. 스스로는 못해요. 스스로? 스스로 하는 키트 같은 것도 있어요. 근데 혼자 하면 너무 안 예쁘게 되지 않을까? 진짜 너 왁싱하다가 피 보고 싶으면 혼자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하다가 중간에 피 한번 보고 싶다. 인생에 있어서 익스트림함을 아직 느껴보지 못했다 하면은 혼자 하는 것도. 인중도 레이저 받다가 울 뻔했는데 인중은 아프지. 인중은 진짜 아프지. 저도 레이저를 해본 적이 있거든요. 겨드랑이에다가. 겨드랑이는 하나도 안 아파. 약간 그런 거 있어요. 겨드랑이에 레이저를 받으면 쭉 괜찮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약간 요 정도? 따끔? 성형 상담은 받아봤어요? 성형 상담? 어릴 때 받아봤어요. 어릴 때 받아봤는데 의사 선생님이 좀 양심적인 사람이어가지고 지금 내 얼굴에서 내가 코를 너무 하고 싶어서 스무 살 땐가 그때 받아봤었어. 의사 선생님이 양심적인 사람이라서 나한테 뭐랬더라? 너 코 건들면은 전체적으로 다 뒤집어 엎어야 된다고 해서 포기했지. 그 사, 그 원장 선생님은 뭐 한 부위가 예쁜 게 아니고 전체적인 조화를 좀 중요시하는 분이라서 견적이 어마어마하게 나오더라고. 내가 그때 약간 코를, 코가 내가 좀 큰 편이라서 좀 줄이고 싶었거든. 그래서 코를 줄이면은 뭐, 그, 뭐 다 했었어. 뭐, 뭐, 돌려깎기를 해야 되고, 그리고 여기서 뭐 눈도 이렇게 해야 되고. 그래서 안 했어.